이천십육 년 젠슨 황은 실리콘밸리의 한 스타트업에 슈퍼컴퓨터 한 대를 직접 전달했습니다. 그 컴퓨터의 이름은 엔비디아 디지엑스 원, 그리고 그 스타트업은 오픈에이아이였습니다. 그로부터 몇 년 후 인류는 챗지피티라는 혁신을 맞이했고 인공지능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로부터 팔 년이 지난 지금 젠슨 황은 또 한 번의 상징적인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텍사스의 스페이스X 스타베이스에서 일론 머스크에게 새로운 컴퓨터를 직접 전달했습니다. 이번에는 오픈에이아이가 아닌 전 세계 모든 개발자들을 위한 기계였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엔비디아 디지엑스 스파크입니다. 디지엑스 스파크는 엔비디아가 공개한 세계에서 가장 작은 AI 슈퍼컴퓨터입니다. 데스크톱 크기 안에 petaflop급 AI 성능과 백이십팔 지비 통합 메모리를 담은 이 시스템은 클라우드나 대형 데이터 센터가 없어도 로컬 환경에서 대형 언어 모델을 학습하고 미세 조정할 수 있는 첫 번째 슈퍼컴퓨터입니다. 디지엑스 스파크는 엔비디아의 최신 아키텍처인 그레이스 블랙웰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지피유, CPU, NVLink, CUDA 라이브러리, 그리고 엔비디아 AI 소프트웨어 스택이 하나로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워크스테이션이 아니라 책상 위에서 돌아가는 AI 데이터 센터입니다. 젠슨 황은 디지엑스 스파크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디지엑스 원을 통해 AI 연구자들에게 슈퍼컴퓨터를 선물했습니다. 그때 오픈에이아이의 젊은 팀에게 첫 시스템을 직접 전달했죠. 그로부터 챗지피티가 탄생했고 AI 혁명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디지엑스 스파크로 우리는 같은 일을 하지만 훨씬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려 합니다. 모든 개발자에게 AI 컴퓨터를 제공하겠습니다. 디지엑스 스파크는 그 이름처럼 불꽃, 즉 혁신의 점화를 상징합니다. 엔비디아는 디지엑스 스파크를 통해 AI 개발의 민주화를 실현하려 합니다. 지금까지 대규모 AI 학습은 막대한 예산과 전력, 그리고 대형 인프라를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디지엑스 스파크는 그 모든 것을 하나의 데스크탑 안으로 옮겨왔습니다. 백이십팔 지비의 CPU, GPU, coherent 메모리, 일 petaflop의 AI 연산 성능, 그리고 커넥트엑스 세븐 이백 지비에스 네트워킹을 통해 디지엑스 스파크는 개발자들이 최대 이천억 개의 파라미터 모델을 추론하고 칠백억 개 모델을 직접 미세 조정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즉, 클라우드에 업로드하지 않고도 연구실 책상 위에서 대형 모델을 다룰 수 있는 개인용 슈퍼컴퓨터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디지엑스 스파크에는 엔비디아의 AI 생태계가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쿠다, 텐서알티, 그리고 엔비디아 NIM microservice가 사전 설치되어 있어 개발자는 처음 전원을 켜자마자 바로 AI 개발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디지엑스 스파크에서 개발자들은 다양한 모델과 툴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블랙포리스트 랩스의 FLUX 일 모델을 활용해 이미지 생성 품질을 높이거나 엔비디아 카즈모스 리전 비전 언어 모델을 사용해 영상 검색 에이전트를 만들고 또는 쿠엔 쓰리를 기반으로 나만의 챗봇을 구축할 수도 있습니다. 모든 과정은 로컬에서 안전하게 빠르게 이루어집니다. 이제 AI 개발은 거대 기업만의 영역이 아닙니다. 디지엑스 스파크는 개인 연구자, 크리에이터, 학생, 스타트업까지 모두에게 동등한 수준의 AI 컴퓨팅 파워를 제공합니다. 엔비디아는 디지엑스 스파크 생태계를 확장하기 위해 주요 글로벌 파트너들과 협력했습니다. 에이서, 에이수스, 델 테크놀로지스, 기가바이트, 에이치피, 레노버, 엠에스아이가 각자의 브랜드로 디지엑스 스파크 시스템을 선보이며 세계 곳곳의 개발자들이 쉽게 이 장비를 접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나콘다, 허깅페이스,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젯브레인즈, 구글 로보플로우 등 주요 AI 플랫폼 기업들이 이미 DGX Spark를 위한 소프트웨어와 모델 최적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지의 연구기관도 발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뉴욕대학교 글로벌 프론티어 랩의 조경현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DGX Spark를 사용하면 데스크탑에서 페타급 컴퓨팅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의료나 개인정보 보호처럼 민감한 영역에서도 고급 AI 알고리즘을 빠르고 안전하게 실험할 수 있습니다. DGX Spark는 단순히 AI 하드웨어가 아니라 AI 연구의 철학 자체를 바꾸는 플랫폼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DGX Spark의 상징적인 순간은 젠슨 황이 다시 한번 일론 머스크에게 시스템을 전달하면서 완성되었습니다. 팔 년 전 그는 오픈에이아이 팀에게 디지엑스원을 건넸고 이제는 스페이스X 스타베이스에서 DGX Spark를 머스크에게 건넸습니다. 그 장면은 한 시대의 순환과 새로운 AI 혁명의 시작을 동시에 상징합니다. DGX Spark는 슈퍼컴퓨터의 기원으로 돌아가는 불꽃이자 모든 개발자에게 열려있는 AI 미래입니다. 디지엑스원이 AI 슈퍼컴퓨터 시대를 열었다면 DGX Spark는 그 슈퍼컴퓨터를 우리의 책상 위로 가져온 혁명입니다. DGX Spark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 일부터 전세계 출하가 시작됩니다. 엔비디아컴에서 직접 주문할 수 있으며 또는 에이서, 에이수스, 델, 기가바이트, HP, 레노버, MSI 등 주요 파트너를 통해 구매 가능합니다. 미국에서는 마이크로센터 매장에서 직접 만나볼 수 있습니다. DGX Spark는 기술의 압축이 아니라 접근성의 확장입니다. AI 슈퍼컴퓨터를 몇몇 거대 기업이 아닌 모든 개발자의 손에 쥐어주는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젠슨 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DGX Spark는 단순한 하드웨어가 아닙니다. 그것은 차세대 혁신의 불씨이며 모든 개발자에게 열린 기회의 불꽃입니다. DGX Spark는 결국 기술의 민주화를 상징합니다. 에이아이의 힘이 더 이상 클라우드의 벽 너머에 있지 않다는 것. 이제는 누구나 자신의 공간에서 자신만의 에이아이를 만들고 실험할 수 있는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엔비디아가 꿈꾸는 미래, 모든 개발자에게 AI 컴퓨터를이라는 철학의 완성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